Student for Christ. 에스에프씨는 그리스도를 위한 학생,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는 학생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에프씨는 신사참배와 육이오 전쟁으로 얼룩진 조국과 민족을 위해, 그리고 이 땅에 세워진 교회를 위해 기도하며 시작되었습니다. 현재 전국 에스에프씨는 동북부, 서부, 강원 남부, 인천, 안양, 수원 용인, 충청 전북, 영남까지 총 여덟 개의 학원지구로 나뉘어져 학원 복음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개강감사 예배는 학기의 시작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학원 복음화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자 서원하는 캠퍼스 파송식과 첫 학기를 보내게 될 새내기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캠퍼스장 기도회는 매월 초 각자의 캠퍼스와 학원지구를 위해 기도하고 캠퍼스 모임을 이끌 캠퍼스장들이 모임 교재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또한 운동원들은 매주 캠퍼스 모임을 가지며 개인의 영적 성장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학기 중에는 캠퍼스 모임뿐만 아니라 순회헌신 예배, 미드데이, 전도의 날을 통해 지구별로 모여 예배를 드리고 선배와의 만남을 가지며 학원 복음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종강감사 예배는 한 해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심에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입니다. 특별히 에스에프씨를 졸업하시는 선배님들을 환송하며 새롭게 시작할 사회생활을 위해 기도하고 축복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또한 에스에프씨는 매년 초 제네바 신학대학원 대학교에서 뜨거운 은혜로 가득한 동기수양회를 갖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 전국의 대학생, 중고등학생 운동원들은 한 해를 말씀과 기도와 교제로 시작합니다. 비록 올해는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이 있었지만 온라인으로 모여 큰 은혜와 감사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알뜰 수련회는 동기수양회가 끝난 후 대학생이 된 새내기, 각 지구위원들, 캠퍼스장들이 모여 한 학기를 준비하기 위해 말씀으로 무장하고 친교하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이 시간에 새내기들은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을 통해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에스에프씨로서의 정체성과 사명을 배웁니다.
대학생 대회는 봄학기를 하나님 안에서 무사히 마친 전국의 대학생 운동원들이 함께 모여 말씀을 듣고 영적으로 재충전하는 시간입니다. 이런 목적 속에 제삼십 회 전국 에스에프씨 대학생대회가 다음 주 이십팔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주강사 장지성 목사님을 모시고 조용히 일하여 자기 양식을 먹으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이처럼 전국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은 학업 충실, 교회 봉사, 친구 전도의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귀한 일들에 쓰임을 받을 전국의 에스에프씨 운동원들을 위해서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